우상호가 초대 정무수석 비서관으로 임명된 소식에 여권뿐 아니라 야당인 국민의힘까지도 환영하는 분위기를 보이고 있다. 도대체 우상호에게는 무슨 특별한 매력이 있는 것일까? 정치권에서는 이미 우상호 효과라는 말이 회자되고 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역시 브리핑에서 우상호 수석은 여야를 아우르는 소통 능력뿐 아니라 국민 갈등 해소와 통합을 이끌 수 있는 최적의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2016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도 우상호는 당시 민주당 원내대표로서 야당 지지층의 강한 압박에도 불구하고 성급한 탄핵 추진을 자제했다. 그는 새누리당 비박계 의원들과 거의 매일 만나며 박근혜 대통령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자고 제안했고, 새누리당이 제시한 2017년 4월 퇴진, 6월 대선이라는 대안을 진지하게 검토하기도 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당내 강경파들에게 너무 유연하다는 비판을 받았으나 결과적으로는 새누리당 의원 62명 이상이 탄핵에 찬성하는 기적을 이끌어냈다. 국민의힘 한 관계자는 우상호는 이념보다 현실 정치의 논리를 아는 사람이라며 그와는 대화가 통한다고 말했다. 또 다른 보수 정치인은 박근혜 탄핵 국면에서 보듯 그는 정쟁보다 국가를 먼저 생각하는 정치인이라고 평가했다.